안 눌렀어 심지어. 자, 안 눌렀어.
이번에 녹화 눌렀어요?
Good night.
누르고 나서 자 다시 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책도 안 꺼내놨네 나는.
준비성이 없네.
선생님, 이건 선생으로서의 자격이 박탈당했습니다. 이건.
죽을래? 너는 지금 등비 급수부터 아무것도 안 풀어놓고 저기 죽을라고 씨.
저는 학생으로서의 자격도 박탈.
다라라라라라라.
예.
오늘 수업할 내용은 정말 진심으로 동영상도 아마 한 20분, 30분 안 될 거야.
와.
왜냐면 반복 내용이라서 의미가 없어. 자, 우리 맨 앞에 목차부터 잠깐 볼게. 선생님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중간고사는 정말 많이 나가봐야 여러 가지 미분법 정도까지밖에 안 나갈 거야. 그러면 오늘부터 나가는 도함수의 활용 1, 2 같은 경우는 기말고사 대비제.
네.
맞죠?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기말고사는 항상 시간이 쫓기듯이, 그지?
예.
그래서 미리 나가놔야 돼. 가능하면 여러 가지 적분법까지 나가놓으면 더 좋고. 근데 일단은 도함수 활용 2까지 해보고 너네가 앞에 거 지금 숙제가 너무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바보들이니까 앞에 거 이제 뭐 숙제 마무리하고 주말마다 또 뭐 평가, 단원 평가 좀 치고 그런 식으로 해야 안 되겠나 싶어요.
어쩔 수.
아, 쟤는 맨날 내 키야 이거 자꾸 빼놔.
마음에 드나 봐요.
되게 탔네. 그래서 숙제 잘하면 이걸 하나 사주던지 해야 되겠어. 자, 우리 오늘 배우는 거는, 자, 이거 페이지 펴볼까? 90페이지 펴봐봐. 라이트쎈. 진짜 뭐 없어. 접선의 방정식, 함수의 증가 감소, 그리고 함수의 극대와 극소. 할 게 뭐가 있어? 맞아, 아니야? 아무것도 없지. 그래서 선생님이 세 가지 문제만 각 파트별로 한 문제씩만 풀어주고 치울게.
예.
그러면은 진짜 얼마 안 걸리겠지. 자, 제일 어려운 거 종류부터 풀어보자. 674번 문제 볼게. Y는 x ln x고 0, -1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기에서 그은이면은 얘가 이 위에 있나? 아니지, 그지? 그래서 우리 어떻게, 자, 기본형은 어때? 접선의 방정식 기본형 y-y1 혹은 y-fx는 f'(x) x- a라 해야 되지? 이렇게 되겠지?
응,
이거 기본형이잖아, 그지? 그러면 저 친구 prime부터 구해야 되겠지?
응.
우리 이거 2학년도 다 배운 거야. 근데 왜 다시 하는 거라 그랬어? 얘를 이제 배웠어.
새로
그지? 자, 공찬미 y prime.
lnx 더하기 x 곱하기 1.
네?
lnx.
lnx 미분하면 얼마?
X분의 1.
그렇지. 외워라. 이 멍청구리야. 아직까지 지수로고 씨 미분도 못했지. 이렇게 되겠지? 이게 뭐다? F'x다. 그러면 우리가 가상의 접점을
응.
A, FA라 두자. 그지? 그러면 F'A가 얼마?
ln A
이렇게 되고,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Y 마이너스 F A.
뭐 이거를 FA라 써도 되는데 우리 이렇게 쓰지 말고 바로 쓰자. <clears throat> A ln A A 는 ln
A L A
L A 플러스 1 S A.
A 플러스 1 x 마이너스 A. 요 친구가 요 점을 지나야 되지.
네.
그래서 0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ln A는 ln A 플러스 1, 여기 0 들어갔잖아.
Y 마이너스
됐나?
더욱 저 사라진다.
됐나?
5 A는 1.
A는 1
결국 접점이 어디다? 1,
1.
0.
어? 아, ln 1은 0. 미안.
1 ln 1이니까.
아.
됐나?
ln 1이 6. 아, 맞네.
응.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제 이거 원상복구 시켜서 여기 다 집어넣어야 되지. y-0은
1 넣으면
0, 1.
1 x-1 이렇게 되겠네.
1. 음.
x 마이너스 1.
접선의 방정식을 추가로 선생님이 설명할 게 있나?
음.
사실 도함수 활용 1, 2는 있잖아.
음.
해보면 알겠지만 선생님이 모르는 문제만 가르쳐주면 되지 진도 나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근데 너네는 바보라서. 뭐 이번에는 삼각함수 해볼까? 685번
좋지 않은데. 네.
fx는 sin x 마이너스 cosine x고 0에서 파이까지만 쓸 거야. 삼각함수다 보니까 우리가 요 범위를 정해버려. 왜? 이렇게 생겼잖아. 맞아 아니야?
예.
응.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반복되기 때문에 이게 일반적인 함수 같은 경우는 어느 순간부터 계속 증가하는 부분이나 어느 순간부터 계속 감소하는 부분 이런 게 나오잖아.
예.
근데 얘는 계속 증가 감소 증가 감소 반복이 되지.
예.
그래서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직까지 자 도함수의 활용 2파트 들어가면은 우리 이계도함수 배웠잖아. 그래서 변곡점이라는 거 배우거든. 근데 여기서는 아직 안 배워. 여기서는 수투에 있었던 증가감소랑 극대극소까지만 밖에 안 하거든. 도함수 활용 2 들어가야 변곡점 오목 볼록이 나오네.
예.
얘는 그래서 prime을 한 번만 하면 된다는 얘기지. F prime x가 얼마야?
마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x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지? 맞나? 그러면 x fx f prime 먼저 적어줄까?
음.
근데 범위가 어떻다?
0부터.
0부터 파이까지인데 이 친구들이 0이 되는 값이 얼마야?
걔네 가 0?
0 0?
0 0?
아니지, 아니지.
알지?
F prime x가 0 되는 거에 우리가 저거 넣잖아.
어.
까먹어서 표 그리는 거? F prime x 0 되는 거 찾아야지. 즉 다시 말해서 sin x가 마이너스 코사인 x겠죠.
그니
0에서 파이 사이에서.
4 아닌데? 4분의
2루트 2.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가잖아.
45도?
<clears throat>
그러니까 3.
45도?
자, 봐봐.
음.
사인 같은 경우는 0부터 1, 0 이렇게 나오지.
음.
양수야, 여기 전부 다.
음.
근데 코사인이 1, 0 마이너스란 말이야. 어차피 파이까지밖에 안 봐 지금. 그러면 1, 4분면 건 의미가 없어. 둘 다 양수라서.
네.
음.
2, 4분면만 보면 되겠지?
네.
음.
그러면 사인이 0부터 얼마까지? 1까지 변하고 코사인이 1, 0, 1부터 아니지, 1, 0.
음. 1부터 0까지. 에? 어.
얘가 1부터 0까지고 얘가 0부터 마이너스 1까지 변해.
맞아요. 마이너스.
예.
맞나?
아.
요 사이에서 45도 부분에서 사인이 2분의 루트 2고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지.
음.
예.
여기 얼마다? 여기가 45도, 즉 4분의 파이인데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니까
4분의 파이. 4분의 3.
4분의 3 파이.
항상 볼 때 이렇게 보면 편하다고 생각하겠지?
음.
예.
자, 그러면은 중간에 점점점 4분의 3파이 점점점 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고, 그지? 맞나? 어차피 0에서 파이까지밖에 안 봐요. 0에서 0이잖아.
응.
맞지?
응.
그러면 0에서 4분의 3파이까지는 저 total 값, 이 친구 total 값이 어떻다?
0?
그건 묻겠냐 바보야. 너씨 표 그린 거 까먹었어.
잠깐만요.
아.
음.
여기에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둘 다 양수잖아.
응.
맞지? 그리고 이 끝부분에서도 한 놈은 0이라도 한 놈은 1이지.
응.
그래서 0이 안 나와, 그지?
응.
그리고 이까지 갔어. 그럼 얘는 1부터 내려가는 중이고 얘는 0부터 마이너스로 커지는 중이야.
응.
그래도 요 점까지는 양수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로 넘어가야 음수가 되겠지.
음. 응.
음.
맞지?
응.
그러면 fx가 여긴 증가, 여긴 감소라는 얘기지.
네.
맞나? 그러면 증가 감소를 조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 배웠던 거.
0보다
얘는 열린 구간 써, 닫힌 구간 써?
다 열린.
닫힌 구간 열린 구간.
당연히 열린 구간 써야겠지. 안 들어가니까 걔는.
아, 근데 0보다 크구나.
여기에서 증가.
파이 감소.
선생님 다른 거 안 해주고 삼각함수 해준 이유를 알겠지? 삼각함수는 좀 신경 쓸 게 많단 말이야.
그러게요.
토시 하나하나 다 신경 써야 되겠지?
네.
맞지?
예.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도 물론 이게 범위가 정해져 있으면 증가 감소에는 끝부분이나 요 부분 안 들어가잖아. 열린 구간 써야 되겠지, 그지? 근데 거기 한 개 더 나가서 얘는 이렇게 돼 있어도 이게 0 되는 값을 찾으려면은 또 플러스 마이너스를 찾으려면은 좀 생각이 많아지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극대극소. 그러면 얘 같은 경우 뭐 내가 더 설명할 거 있어. 얘 같은 경우 극대값 얼마야?
넣어봐야죠.
여기 이거 넣으면은 나오겠지?
예.
맞아, 아니야?
예.
4분의 3파이니까 사실 뭐 실질적으로 얘네도 이렇게 나와서 어차피 0 나올 거야.
근데 루트 2가 되려나? 네.
아, 0은 안 나오겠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루트 2 나오겠네.
루트 2 아닐까요? 네.
이거 구하는 게 극대극소잖아. 뭐 내가 설명해 줄 게 더 있나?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냐면 도함수의 활용 1, 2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때까지 배웠던 분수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를 얼마나 미분을 잘 하고 정리를 잘 하고 계산을 꼼꼼하게 하느냐 가 문제인 파트야. 도함수의 활용 1, 2는 이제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없잖아.
슈.
맞지? 그래서 이 파트 지금부터 A 스텝 풀어보세요. 이 파트는 A 스텝 푸는 게 나아.